자, 첫 번째 뉴스부터 가보죠. 사고 소식입니다. 갑자기 보행로가 폭삭입니다. 자, 오늘 오전 경기도 성남 분당구 정자교 보행차도로가, 이 보행자 도로가 붕괴되는 사고가 지금 나아가고 있네요. 이게 지진이 난 것도 아니고 집중호우도 아니고, 아 근데 다리가 무너졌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네, 오늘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쯤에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정자동에 이 탄천을 가로지르는 정자교가 무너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정자교는 구십삼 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은 삼십 년 된 다리인데요. 오늘 오전에 이 교량 바깥쪽 보도가 무너지면서 그 다리 위를 지나고 있던 행인 두 명이 하천 쪽으로 떨어졌습니다. 이 가운데 사십 대 여성 한 명은 심정지 상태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숨졌습니다. 또 다른 이십 대 남성은 허리 등을 다쳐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 앞서 시는요, 지난해 팔월부터 십일일까지 구백여만 원을 들여서 이 정자교에 대한 정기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이 당시에는 안전등급 양호, 중대결함 없음 이런 결과가 나오긴 했는데요. 요약표에는 난간 및 연석, 균열 등 조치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이 경찰은 정자교 안에 묻혀있던 이 상수도관이 파손돼서 이 안에 있는 시설물들이 무너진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예, 앞서 보신 영상에서 저희가 블러 처리를 했다시피 안타깝게도 인명피해가 있었습니다. 자, 이게 늘 다니던 길이라 지역 주민들도 지금 좀 충격을 받으셨겠어요.
사실은 제가 이제 인근에 거주를 하고 있고요.
아, 맞다.
제, 저도 자주 다니던 길이고 저희 아, 아들은 저쪽으로 항상 달리기를 하면서 왔다 갔다 합니다.
맞습니다. 아이고야.
운동을 하는 곳인데 저 밑에 탄천변에 산책로가 있거든요.
음,
많은 지역 주민들이 움직이는 곳입니다.
예.
저희 좀 문제가 어, 다리가 간격이라든지 이게 좀 이상하다라는 얘기가 있었고요. 또 예, 정밀 진단을 하긴 했는데 더 문제가 뭐냐면 분당 신도시 만들어질 때 만들어졌던 교각들입니다.
평소에도. 아,
저기도 문제가 있으면 다른 교각들, 다리도 혹시 다 안전진단 좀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좀 전에 안전진단 했는데도 문제 없다고 했는데 지금 무너진 상황이잖아요. 뭐 지진 난 것도 아닌데.
예.
그래서 지금 주민들이나 시민들이 상당히 좀 불안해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로 가보죠. 쓰레기 처리 얌체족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검정봉투 남성 주목해 주세요. 자, 길가에 내놓은 저렇게 종량제 봉투를 풀어 헤치더니 막 뒤적, 뒤적입니다. 자, 그러면서 갑자기 저렇게 파란 비닐 꺼내죠. 뭐 하려고? 뭐 하려고? 갑자기 하얀색 종량제 봉투에 담긴 레기레기 쓰레기를 자기가 꺼낸 저 파란 비닐에 탈탈탈 털어 넣어요. 자, 그리고는 빈 종량제 봉투를 쓱 가져갑니다. 엄마, 종량제 봉투 아껴서 부자 될래요. 라고 하듯이 말이죠. 자, 박 변호사님. 내놓은 종량제 봉투 틈에 쓰레기 집어넣고 가는 사람들은 봤지만, 야, 봉투갈이 역대급입니다.
그래요. 종량제 봉투를 가져간다. 이런 경우는 거의 드문 사례이기도 하고요. 지금 보니까 한두 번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상습적으로 이 남성이 종량제 봉투를 가지고 가는 모습들이 좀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상황일까요? 그 종량제 봉투가 그걸 아끼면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걸 옮겨 담는 과정에서 더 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뭐, 뭐 이거 법 얘기하긴 그렇지만 폐기물 관리법 위반 될 여지도 있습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모자에 마스크 가린 상태에서 이렇게 종량제 봉투를 지금 가져가는 거 봤을 때는 상습적으로 뭔가 하는 것이다라고 추측이 되는 부분입니다. 이해는 안 됩니다.
예. 아니, 그 진짜 종량제 봉투 사서 지금 내놓은 분은 나중에 어, 그 파란색이 돼 있는 것도 막 하다가 어, 덤텅이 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분이 문제가 빠질 수가 있잖아요. 하여튼 너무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요. 자, 또 다른 영상 보시죠. 자, 누군가 가게 앞에 놓인 음식물 쓰레기통 쪽으로 오더니 그 안에 쓰레기를 툭툭 털어 넣습니다. 자, 가게 앞 여사장님이 지금 나와 계시죠? 주목해 주세요. 전화하는 척 무단 투기 현장을 고스란히 저렇게 지켜봅니다. 자, 이어서 증거 확보를 위해서 이렇게 투기범의 용의 차량 사진까지 찰칵. 자, 승현님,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보다 거기까지 저 차 끌고 나와서 나왔던 그 휘발유값이 더 들겠어요.
네네네. 저도 똑같은 생각을 앵커하고 하고 있는데요. 왜 저런 행동을 하는지 앞에 있는 사건과 이 사건을 바라보면 참 어처구니 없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데, 지난 이일 밤 열 시 십사, 뭐 십사 분쯤 서울 성북구 한 가게 앞에서 벌어진 황당한 사건인데요. 제보자가 당일 종량제 수월이라 수거일이라 이제 쓰레기 봉투를 담아 놓았더니 한 남성이 종량제 봉투에 담긴 쓰레기를 자신이 들고 온 파란 비닐에 담아 갈아치운 뒤 그 비닐을 다시금 가져갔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뭐 죄송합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예, 제가 잠깐 다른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 앞서 이야기를 했는 부분을 예, 예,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해당 가게와 빌라 주민들은 음식물 쓰레기를 외부인이 넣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민원을 들은 공무원이 쓰레기를 뒤져가면서 안에 있는 영수증까지 찾아봤지만 그걸 찾지 못했다고 해요.
앞서 예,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네요.
근데 방금 같이 그 사장님이 촉이 딱 발동해서 차가 한 대 오니까 밖에, 밖에 나가서 이렇게 전화하는 모습을 하면서 저 자동차를 찍었다고 합니다. 역시나 그 운전자는 무단 투기범이었고 이 사람은 가게 앞, 사, 가게 앞에서 사장이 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대로 쓰레기를 저렇게 담고 갔다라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 이어가죠. 최악의 민폐 음주운전입니다. 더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영상 보시죠. 자, 도로에 서 있는 남성 주목해 주세요. 갑자기 차가 어우! 와, 보셨습니까? 진짜 찰나의 순간 깻잎 한 장 차이로 아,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일까요?
네, 지난달 이십삼 일 새벽 두 시쯤에 서울 강남구 역삼동의 한 도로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행인이 저 차량을 가까스로 피해서 사고를 면했는데요. 음주운전 차량이었습니다.
이 사고로 삼십 대 운전자 비롯해서 차에 같이 타고 있던 사람들은 다쳐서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사고 이후에 행인이 너무 놀라서 주저앉은 바람에 이 구급대원이 병원 가겠냐고 묻기는 했는데요. 이 행인은 직접적으로 부딪힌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병원을 가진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후로 이 차 소리만 들리면 깜짝 놀랄 정도로 트라우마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사고 당시에 운전자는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하다가 사고를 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경찰은 운전자를 음주운전 혐의로 입건하고요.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얼마나 충격을 받으셨겠습니까? 자, 또 다른 영상 이어서 보시죠. 자, 이어 빗길을 빠르게 달리는 차량 한 번, 자, 쿵 하더니 쿵 하더니 자, 가운데 쪽으로 오다가 또 분리대를 들이받고 쭉쭉쭉쭉쭉쭉쭉쭉 가다가 겨우 섭니다. 자, 딱 봐도 감이 오시죠? 자, 박 변호사님, 설마 이번에도 음주운전이겠죠?
네. 맞습니다. 정상적으로 운전했을 때 저런 모습을 보기는 어렵고요. 이십 대 운전자가 만취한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난 상황이고요.
아이고,
오늘 새벽 열두 시 삼십 분에 일어났던 일입니다. 도주도 했어요. 부딪힌 다음에 도주를 하다가 도주를 했으면 도주를 하다가 분리대를 넘어서 다른 쪽에 부딪히는 바람에 결국은 체포가 됐고, 어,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상의 도주 차량 또 도로교통법 위반으로 입건된 상황입니다.
아, 저기서 또 도망을 갔어요? 그렇, 알겠습니다.
현행범 체포됐습니다.
자, 다음 뉴스도 이어가 보죠. 왜 도로 위에 있어? 자, 도로에서 벌어진 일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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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론가 달려가는 경찰. 어, 도로에 웬 송아지가 뛰어다녀요. 신고를 받고 간 건데요. 자, 포획을 위해서 퇴로를 막은, 막고 있어요. 자, 그런데 그때 소잡아봐라 하면서 도망갑니다. 자, 곧이어 시작된 이 차 포획 작전. 하지만 계속 달리는 송아지. 나 원래 말이었나 봐. 왜 이렇게 잘 달려? 자, 송아지를 갓길로 유도해서 겨우 잡았습니다. 아, 자, 이제 못 도망가겠죠? 자, 또 다른 순찰차까지 왔는데, 자, 팀장님. 아, 정말 경찰분들이 너무 고생하시네요.
그렇습니다. 해프닝이 벌어졌는데요. 지난달 삼십 일 오후 세 시 사십 분쯤 충북 제천시 중앙고속도로 부산 방향 남제천 아이씨 인근에서 송아지 한 마리가 들어왔다고 신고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순찰대원하고 소방당국이 출동을 했어요. 출동을 했는데 보다시피 송아지가 도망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차량 네 대를 유행해가지고 이십 분 동안 추적해가지고 가로막은 다음에 무사히 송아지를 포획을 했는데요. 당시 이제 저 포획 작전을 하면서 송아지도 다치지도 않았고 또 인명피해도 없었고 차량도 피해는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고속도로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아마 남제천 영업소 하이패스 자리로 아마 송아지가 들어왔기 때문에 저렇게 해프닝이 벌어진 건데요. 그 송아지를 보게 되면 귀에 그 인식표가 있거든요.
음.
찍어놨거든요. 그 인식표를 확인해가지고 무사하게 주인에게 돌려줬다고 하는데 만약에 사고 났을 경우에는 송아지도 다칠 수도 있고 사람도 다칠 수 있는데 경찰에서 신속히 출동해가지고 포획해서 주인에게 인계했기 때문에 저 내용도 박수를 치고 싶습니다.
예. 얼마 전에 동물원 탈출했던 얼룩말 새로 생각이 납니다. 자, 다음 어, 사연 가보죠.
알쏭달쏭 시어머니 마음입니다. 자, 어떤 내용일까요?
네, 연락을 하래서 했는데 정작 답이 없는 시어머니 때문에 고민이라는 며느리의 사연입니다. 이 사연자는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 시어머니가 앞으로 친해져야 하니까 자주자주 연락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며느리 입장에선 좀 어색하다 보니까 전화보다는 카톡으로 안부를 물었다고 하는데요. 시어머니가 한두 번은 답장을 해주시더니 이제는 읽고 답도 안 하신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시어머니가 휴대전화 사용에 미숙한 건 아닙니다. 다른 이 시댁 단톡방에서는 답을 잘 하신다고 하는데 이 답장도 안 하면서 며느리에게 연락은 계속하라고 하는 이 어머니의 마음을 모르겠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Time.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채팅창에 오엑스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며느리입니다. 어머니, 연락하라고 말씀하셔서 까똑 드리는 건데 어, 왜 읽고 씹으시는 거예요? 설마 전화 대신 까똑한다고 버릇없다고 생각하시는 거? 어, 정말 아니에요. 그런 거. 저 친정 엄마한테도 전화 대신 까똑한단 말이에요. 동그라미. 오, 좋습니다. 어, 좋습니다. 구도 좋아요. 자, 다음은 시어머니. 어머머머머머, 얘 좀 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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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몰라서 그런가 했더니 다 알면서도 그랬던 거야. 어쩜 좋니, 진짜 얘. 내가 니, 어, 네 시엄마지 친정엄마야. 어디 어른한테 인사를 까똑으로 드리고 있어. 어? 아이고, 은배 이놈아, 네가 마누라한테 홀리니까 아주 그냥 그거 믿고, 응? X. 아, 참, 우리 은배, 우리 은배 팀장님 말씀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그 시어머니가 연락하라고 했다고 하는데 며느리께서 아마 카톡으로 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나이 드신 분들은 카톡 글씨도 작지만 이 손가락으로 터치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안부인사 정도는 아마 전화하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 며느님이 계속해서 카톡만 유지하고 있잖아요. 요거는 좀 바꾸셔서 카톡은 가끔 하시고 자주 핸폰으로 연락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근데 뭐 아까 이 기자 얘기 들어보면 시어머니도 이제 휴대폰 잘 쓰신다는 거잖아요, 스마트폰.
단톡방.
네, 맞습니다. 다른 단톡에다가는 이렇게 곧잘 답장도 하시고 아주 잘 사용을 하신다고 합니다.
그럼 팀장님 말씀에 조금 예, 예.
아, 근데 왜냐면 그 다른 사람하고는 친구 사이나 뭐 지인관계지만 며느리가 문자를 보냈을 때 아마 그 내용을 답하기가 귀찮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시어머니는 입장에서. 시어머니가 돼보세요, 이자연 씨. 그래 압니다. <laughs> 어찌됐든 통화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아직 시집도 안 간 친구한테 시어머니가 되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너무 멀었어요, 그거는.
아, 너무 멀었습니까?
예.
너무 멀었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팀장님 그러시면은 며느님이 어, 아버님 하면서 카톡으로 자주 연락하시나요?
아, 저희는 가족끼리 단톡방이 있어요.
어. 아, 진짜?
단톡방이 올리고 그 외에는 전화 걸기 때문에 단톡방은 한 두 번 하고 한 여덟 번 정도는 제 며느리가 전화를 합니다.
아우, 그렇군요.
네.
자, 일단 아, 우리 승현님.
네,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른 단톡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기도 사용하면 좋은데 저는 이렇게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카톡 하는 게 좀 불편하시면 며느라, 내가 지금 카톡 하는 게 좀 힘드니 나한테는 전화했으면 좋겠다라고 한 번 정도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또 문자를 보내거나 아니면 다시 한번 말을 했는데 또 문자를 보낸다면 그때서야 조금 어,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 지금 앞뒤 맥락이 그런 게 안 나와 있어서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 번 정도 말씀하시고 전화하라 그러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그렇군요. 자, 우리 박 변호사님.
그래도 뭐 누구 잘못이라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목소리를 아마 어머니께서 듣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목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문자 한 서너 번씩 해도 큰 문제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뭐 그렇게 하거든요. 전화 목소리는 어머니 사랑해요 끊으면 됩니다. 그럼 문자로 아주 큰 장문의 어떤 내용을 얘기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으니까 목소리만 한번 들려달라 이런 의미로 저는 바, 바, 받아들여지고 뭐 다른 어떤 뭐 그런 건 아니지 않나. 우리 앵커께서 막 아 뭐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거는 좀 어머니 마음은 아니지 않나.
응.
목소리 듣고 싶다.
응.
이거를 좀 표현한 거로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나는 그저 너의 목소리가 듣고 싶어.
너의 목소리 듣고 싶다.
목소리를 들려줘.
목소리를 들려달라.
아,
글 보고 싫다. 목소리 들려주면 글을 다음에 많이 볼게. 뭐 이런 뜻입니다.
어, 알겠습니다. 자, 이 기자.
네, 일단 가족 여러분들 대부분이 동그라미 선택해 주시긴 하셨는데요. 눈물을 마시는 새님, 기싸움 피 마른다. 하늘바램님, 기강 잡으려고 하시나 보네요. 김코코님, 아우 피곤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반대 의견도 좀 있었습니다. 낭만파님, 전화 좀 하면 손목이 부러지나요? 이희정님, 시어머니한텐 전화로 하세요. 목소리도, 목소리도 듣고 싶으시겠죠? 그런데 에스에이치제이님, 자식들하고도 전화 잘 안 해요. 이런 의견 주셨습니다.
그렇군요. 자, 알겠습니다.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다는 사반 가족분의 사연인데요. 궁금하시다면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